하나, 둘, 셋. 오! 자, 이렇게 갈립니다, 여러분. 와우, 기능 진짜 너무 좋아요. 골고루 잘 갈려요. 와, 예뻐요. 거품이 보여요. 이렇게요. 이렇게. 와, 맥주 먹는 기분 들 것 같아요. 수박 맥주. 예뻐요, 이봐요. 거품. 수박 맥주. 와, 이거 팔아도 되겠다. 맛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Cafe in Car TV의 카페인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 해운대에 넥쏘를 타고 드라이브를 나왔답니다. 여기는 그 유명한 달맞이 고개예요. 사실은 해운대 해수욕장에 주차장에 차를 대려고 하다가요, 차 댈 곳이 정말 한 곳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달맞이 고개까지 올라왔어요. 달맞이 고개에서는요, 광안대교가 보이고요. 그리고요, 예쁜 달맞이 고개를 따라서요, 아주 좋은 찻집들이 쭉 나란히 들어서 있어요. 그래서 달맞이 고개를요, 천천히 산책하시다가 예쁜 카페에서 차 한잔 하시고 가셔도 참 좋으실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 울산에서 해운대까지 오면서 차가 너무 많이 밀려가지고요, 좀 피곤해요. 평소 같으면 한 4, 50분이면 올 수 있는 거리인데요, 오늘은 정말 2시간 넘게 걸렸어요. 차가 너무 많이 막혔어요. 그래서 제가 준비해온 수박 주스를 한번 차 안에서 만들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준비해온 것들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미니 아이스박스에는요, 이렇게 들어있어요. 수박을 믹서기에 갈아서 첨가할 탄산수 하나랑요, 그리고 또 입맛에 따라서 수박 주스에다가 밀키스, 수박 화채용으로 조금 수박을 마련해 오시면요, 거기에다가 이거 밀키스 부어서 드시면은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고요. 이 요구르트는요, 토마토 주스 만들 때 물 대신에 요구르트 넣으려고 요구르트도 준비해 왔습니다. 음료수는 다 꺼낸 다음에, 자, 밑에 뭐가 있는지 볼게요. 자, 이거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 갈아 먹으려고 토마토를 이렇게 작은 사이즈로 잘라왔습니다. 수박도 주스 해 먹으려고 조그마한 사이즈로 이렇게 장만해 왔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는 수박 화채용입니다. 화채용으로 제가 이렇게 조그마한 사이즈로 예쁘게 잘라왔습니다. 여기다가 밀키스를 부어서 맛있게 먹도록 할게요.
아, 해운대 왔는데 가는 날이 장날이래요. 안 보여요. <laughs> 이렇게 안개가 많이 껴가지고요. 저 앞에 광안대교인데 하나도 안 보여요. 햇님은 근사하네요. <laughs> 볼 것도 없고 그냥 주스나 만들어 먹겠습니다. 넥쏘야. 넥쏘에서 수박 주스 만들기 도전! 고고! 여러분, 넥쏘에서는요, USB 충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USB 단자 꽂을 수 있는 곳이 마련되어 있거든요. 여기만 있는 것이 아니고요. 시거제 꽂는 부분에도요, USB 단자가 두 군데가 보이죠. 그래서 충분히 전자제품에 전력을 충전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미니 믹서기를요, 여기에다가 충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컵 홀더에다가 믹서기를 넣겠습니다. 넣고요. 안전하게 넣고요. 그리고 USB를 단자에다가 맞춰서 이렇게 꽂으면요, 여기에 불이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지금은 제가 집에서 충전을 해가지고 왔기 때문에요, 빨간불이에요. 빨간불이면 충전이 다 되어 있다는 뜻이고요. 만약에 방전이 다 되면요, 파란색 불이 깜빡거리게 돼요. 그러면 충전을 이렇게 차에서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충전이 완료된 믹서기를 가지고요, 제가 수박 주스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충전이 완료된 믹서기 하고요, 제가 마련해 온 이 수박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 용기 뚜껑을 이렇게 열면요, 이 뚜껑이 홈이 파인 곳하고요, 여기 믹서기에 여기 홈이 파인 부분이 연결이 되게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믹서기를요, 여기에 이렇게 넣고요, 이렇게 꽉 닫아주시면 됩니다. 삑 소리가 났잖아요. 그러면 다 잠긴 거예요. 여기 밑에 있는 전원 버튼을 눌러주시면요, 기계가 가동이 돼요. 한번 해볼게요. 오. 작동을 안 한다. 작동을 안 해. 수박이 너무 많이 들었다. <laughs> 수박이 너무 많이 꽉 들어가지고요, 이게 작동을 안 해요. 수박에다가 밀키스를요, 조금만 넣어 볼게요. 잘 갈리게 만들기 위해서요. 이만큼만 넣었어요. 여러분, 여기 이 전원을 3초 이상 꾹 누르고 있으면은 기계가 작동하거든요. 자, 한번 눌러볼게요. 하나, 둘, 셋. 오! 자, 이렇게 갈립니다, 여러분. 와우, 기능 진짜 너무 좋아요. 골고루 잘 갈려요. 와, 맛있겠다. 와, 진짜 맛있겠다. 신기하죠? 자, 여러분, 여기에 밀키스를 수박에다가 조금 넣어서 같이 갈았거든요. 맛이 어떤지 볼게요.
따봉, 따봉, 따봉. 진짜 너무 맛있다. 여기에다가요, 한번 탄산수 같이 넣어 볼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탄산수. 오, 우와! 탄산수 넘치려고 해요. 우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이 탄산수를요, 수박 주스에다가 한번 부어 볼게요. 와, 여러분 보여요? 탄산수 섞이는 거? 와, 예뻐요. 와, 예쁘다. 예뻐요. 이봐요. 거품, 수박 맥주. 저랑 같이 한잔해요. 와, 이거 팔아도 되겠다. 맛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도전! 수박하고요, 밀키스 조금 넣고 같이 갈아가지고요, 탄산수 같이 넣어서 이렇게 드시면요, 여름에 바닷가에서 맥주 마시는 기분도 들고요, 시원한 과일 주스 마시는 기분도 들어서 너무 좋아요. 일석이조예요, 여러분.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